예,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오늘 21년 7월 13일 점심시간입니다. 예. 오늘은, 예, 논에 나왔습니다. 논. <laughs> 지금 위에 여기 하우스하고, 예, 여기하고 저 밑에 하우스, 저 밑에가 포도하우스입니다. 그죠? 예, 여기 이제 논이 한 400평 정도 되려나? 여기가? 아, 400평이 아니지. 한 800평 정도. 예. 제가 이렇게 모를 심고 추비를 하지 않으니까 어머님이, 예, 난리 났습니다. 이게 좀 부실하거든요. 잘 안 큰단 말이에요. 여기다가 요소 좀 주고, 지난번에도 말씀 한번 드렸죠. 요소 좀 주고 뭐 하면은 잘 커요. 시커멓게. 그렇게 되면은, 예, 쌀이 물러져요. 쌀이. 예, 벼가 생겨가지고 이삭이 생겼을 때 물러진다고. 지금 막 누리 팅팅해가지고 잘 안 큽니다. 그죠? 그런데 나중에 이 쌀이 익어가지고 수확을 하게 되면 밥맛이 훨씬 좋습니다. 예, 지금 당장은 이렇게 가지만 제가 그것보다도 뭐 때문에 이제 영상을 남기냐면은, 예, 우리나라에 보면은 쌀 일품, 뭐 쌀이 굉장히 명품 쌀들이 많습니다. 그죠? 이천, 뭐 언양, 뭐 해가지고 각 고장마다 나주 뭐 해가지고 무슨 쌀 무슨 쌀 해가지고 쌀, 그 명품 쌀이 엄청 많습니다. 근데 소비자들은 잘 몰라요. 진짜 그게 쌀이 어떻게 돼가지고 뭐 명품 쌀이 되는지를 몰라요. 아는 사람들은 농사를 지어가지고 RPC라고 그러죠. 예, 농협 그 도정공장에, 예, 농협 도정공장에 들어가는 분들은 잘 알아요. 이 갖다 주면 도정공장에 들어가는 거는요, 그 지역에 있는 쌀들이 품종, 뭐 등급 이런 거 안 따지고 막 갖다 다 한꺼번에 도정을 다 합니다. 도정을. 그래 한꺼번에 도정을 하면은요, 다 섞여요. 1등급, 특등급, 그리고 미달 이런 쌀들이 다 섞여 가지고, 예, 나오면 따끈따끈하게 막 쌀 종류가 몇 가지가 되는 그걸 다 섞어요. 다 섞어 가지고 도정을 해버려요. 그래 가지고 명품 쌀 뭐 이런 마크 달아가지고 나옵니다. 예, 우리나라 그 쌀 실정이 다 그래요. 예, 이런 얘기 하면은 농협 RPC에 계시는 분들이나, 예, 농협 직원들 저보고 <laughs> 죽일라 그럴 겁니다. 이런 얘기 하면은.
예. 그런데 소규모로 생산해 가지고 일반 정미소에 가가지고 내 것만 찍어 가지고 오는 사람은 앞에 사실 품종이 틀린 쌀이 도전이 됐다 하더라도 남아있는 쌀이 거의 많이 없어요. 섞일 확률이 10%가 안 돼요. 한 0. 몇 프로 이래밖에 안 되는데, 그 농협을 통해서 이렇게 공급되는 명품 쌀들 있죠. 그거는 오만 때만 쌀 다 섞입니다. 벼 품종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. 막 5개, 6개 막 다 섞이고, 1등 등급부터 뭐 2등 등급, 3등 등급, 특등 등급 다 섞어가 찍습니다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그 공장에서 나오면 다 명품 쌀이에요. 예, 그런 걸 알아야 되는데, 진짜 똑똑한 소비자는 뭐냐면은 개인적으로 자연 재배를 했는 쌀들을 사 먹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쌀이 좀 비싸긴 비싸요. 실제적으로 그 쌀 생산해 가지고 파시는 분들이 조금 비싸게 팔긴 하는데, 예, 그런 쌀들이 좋은 쌀이에요. 실제적으로는 개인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 개인적으로 사 먹는 쌀. 예. 근데 이제 그게 조금 비싸고 뭐 하니까, 그거는 이제 소비자의 몫이고, 예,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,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지금 뭐 내일부터 또 계속 비가 잡혀 있어 가지고 논을 좀 말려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말리면은 벼가 좀 튼튼해져요. 지금 보면은 벼가 안 벌어가지고 이 보시면은, 예, 심었는 그대로는 이게 야들야들 하잖아요. 이게 많이 안 벌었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여기 원래 비료를 밑비료도 안 했습니다. 여기는, 예, 퇴비도 안 하고 밑비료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이양기로 그냥 심었어요. 그냥 로타리 쳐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잘 안 클 수밖에 없어요. 어머님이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. 비료 좀 하라고 지금 난립니다, 저한테. 그런데 이런 쌀을 먹어보면요, 밥을 해서 먹어보면 밥맛이 확 틀린 걸 알아요. 입이 그걸 안다니까요. 사람 입이 얼마나 간사한지 그걸 알아내요. 정말 밥맛이 틀려집니다. 아무튼 원래 제가 이걸 그 RPC 갖다 열라 그러면은 여기다가 막 비료 퇴비를 막 갖다 여가지고 많이 무성하게 키워가지고 그 이삭을 많이 수확해 가지고, 예, 무게로 도정공장에 들어가면 무게 따집니다. 무게로 돈을 줘요.
예, 그래 하면은 비료 퇴비 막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, 제가 이거 원래 개인적으로 도전을 해가지고 예약 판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예, 원래 여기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예, 작년에도 하지 않았고 해가지고 지금 뭐 자연재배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좀 그렇긴 한데, 최소한 뭐 3년 이상 해야 자연재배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, 예, 원래는 이 나락 자체가 밥맛이 훨씬 좋아질 거예요. 다른 논에서 재배된 것보다는. 예, 옆에 보시면은 시커멓습니다. 저거 왜 그러냐면은 요소 줘가지고 지금 키워놨어요. 제가 저까지 한번 걸어가 볼까요? 여기하고 여기는 논바닥이 보이잖아요. 저쪽에는 논바닥이 안 보입니다. 예, 여기는 추수가 끝나서 이걸 드러내 가지고 여우에다가 갖다 넣어 가지고, 예, 새로 포도밭을 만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은 비어 있는 상태고요. 예, 보시면은 사이가 안 보여요. 예, 딱 보면은 이 논이 저보다 한 일주일 넘게, 일주일 뒤에 심었는데 비료를 해가지고 굉장히 무성해졌어요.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잘 모를 것 같은데, 볼품 없습니다. 그죠? 사실 볼품 없어요. 누래 해가지고 이렇게 강하게 자라면은 쌀 밥맛이 훨씬 좋아집니다. 예, 제가 이거 지난번에 영상 한번 올렸었죠. 예, 포도. 예, 요거는 이제 어머님이 하시는 거예요. 예, 바닥이 안 보이죠? 바닥이 안 보이, 논바닥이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예, 찍으면 논바닥이 안 보이는 이유는 모를 심고 모내기를 하고 난 다음에 요소를 갖다 뿌려놨기 때문에 이게 시커멓게 잘 올라잖아요. 수확량이 한 20% 정도 더 나옵니다, 저쪽보다. 그런데 방아를 찧어 가지고 밥을 해 먹어보면 쌀 맛이 여기보다는 저쪽에 있는 쌀이 훨씬 맛있습니다.
아, 요 영상 한번 올려가지고 제가 가을에, 예, 저 방아 찍어가지고 바로 택배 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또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